안녕하세요 여러분, 구원자 최대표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모두 관심을 가져야 할 중요한 주제, 바로 인류 멸망에 관한 시나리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주제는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고 또 들어보고 싶은 이야기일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다가오는 미래에 대해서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깊이 있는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 미리 알고 그에 대한 마음의 준비를 한다면 절망 대신 희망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의 콘텐츠를 통해 여러분은 인류가 현재 어떤 너비의 길을 걷고 있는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인류 멸망이라는 이야기를 꺼내면 여러 사람들이 의구심을 가질 수 있지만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창조주의 아들로서 이곳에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밀실의 떨림이 아니라 그동안의 깊은 기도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를 아는 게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지금 어떤 시점에 서 있는 걸까요? 현재 지구 곳곳에서는 천군들이 각자의 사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숫자나 문양에서 일종의 신호를 발견하고 있는 건 그들의 손길이 닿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전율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편안함으로 다가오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느낌을 받고 계신가요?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기 중에는 은하연합의 우주선과 천군이 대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 사실을 정말로 믿고 계신가요? 저는 망설임 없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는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다양한 증거들과 함께 진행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 더 큰 존재들이 있다는 것. 이 우주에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수많은 존재와 힘이 존재한다는 사실을요. 여러분은 믿고 싶으신가요? 실제로 여기서 눈에 보이지 않는 힘들이 우리의 일상에 작용하고 있다는 사실과 무관하게 그들은 치밀하게 우리의 인식을 높이고 있고 사람들을 깨우고 있습니다. 기억해 두세요. 우리에게 주어진 세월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인류의 영적 수준이 한 차원 높아지는 것을 대기하며 가장 중요한 선과 악의 전쟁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준비되셨나요? 마음이 혼란스럽다면 지금 이 영상을 듣는 것만으로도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물질적인 것들이 우리의 진정한 행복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지나치게 집착하는 높은 연봉이나 큰 집은 결국 이 인생에서는 한낱 의미 없는 것으로 저버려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성을 회복하는 것이 진정 우리를 구원할 열쇠입니다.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더 많은 질문을 하고 더 깊은 진리를 탐구하는 용기를 가지도록 합시다. 단순한 응원의 메시지를 넘어 여러분 각자가 스스로의 미래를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를 고민해 보세요. 세상이 어떻게 변화하든 그 변화 속에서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내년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우리가 함께 이 시간을 지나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정보를 귀담아 듣고 실천한다면 긍정적인 변화는 분명 여러분을 찾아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